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십이월의 품성은 공경입니다. 공경이란 사람과 사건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공경의 세부 실천 사항으로서 빈정거리지 않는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들 중에서 남에 대하여 빈정거리거나 조롱하는 말을 종종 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사실 남에 대하여 조롱하거나 빈정거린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공경심의 부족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하여 공경한다면 그 사람에 대하여 빈정거리거나 조롱할 수가 없죠. 하지만 공경심이 낮아질수록 그 사람에 대하여 함부로 대하게 됩니다. 상대방을 공경합시다. 그리고 그 사람을 공경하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하여 빈정거리거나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예의를 갖추어서 행동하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에게 빈정거리지 않아야 하지만 때로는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조롱이나 빈정거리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사실 어느 누구라도 이러한 말을 듣게 된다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달리셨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고 조롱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을 보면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비아냥거리기를 예수란 자가 다른 사람은 구원한다고 하면서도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하면서 비아냥거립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을 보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우리가 보고 믿게 해라며 조롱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모욕적인 말들, 이렇게 모욕적인 말들로 빈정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조롱을 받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지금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죄가 있어서 십자가의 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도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조롱과 비아냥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해야 하는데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빈정거리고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백성들입니까? 하지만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욕을 들으시면서도 빈정거림을 들으시면서도 거기에 대하여 맞대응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실 힘이 없으십니까? 능력이 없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에 대하여 말 한마디만으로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자신을 향한 조롱에 대하여 묵묵히 참고 듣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사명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의 사명을 생각하면 지금 받는 이러한 조롱과 빈정거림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견디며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큰 것을 생각하고 볼 수 있으면, 더 큰 영광을 볼 수 있으면 지금 눈앞에 작은 것은 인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영광을 보지 못하면 지금 눈앞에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로부터 항상 공경받고 존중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늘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까닭없이 비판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조롱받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억울하기도 합니다. 내가 잘못해서 조롱받고 모욕받는 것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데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도 나는 잘못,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도 사람들이 나를 향해 조롱한다면 사실 얼마나 억울할까요? 더구나 사명 감당하는데 주의 일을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빈정거리고 모욕하기도 합니다. 나는 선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만 열심이다. 해봐도 아무 소용없다. 혼자만 잘났냐. 자기만 정답이네. 뭐 때문에 저렇게 힘들게 하는데. 등등 온갖 모욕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말들은 우리의 심령을 깊이 깊이 낙심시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십자가 위에서 온갖 모욕을 다 들으셨지만 묵묵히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오히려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온갖 조롱하는 소리를 했습니다. 우리도 조롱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모욕을 받고 우리들이 조롱을 받는다 하더라도 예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받았을까요? 하지만 우리들이 모욕을 받고 우리들이 조롱을 받는다 하더라도 예수님보다 더 받았을까요? 예수님보다 더 억울할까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참고 견디셨습니다. 더 큰 영광을 생각하며 자신이 받은 사명을 생각하며 묵묵히 이러한 조롱을 견디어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공경받고 존경받는 삶은 참 행복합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까닭없이 조롱받고 모욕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이러한 모욕도 묵묵히 참아내고 견디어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본받읍시다. 나를 향한 모욕만 바라보지 마시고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이러한 사명 감당한 후에 우리에게 주어질 더 큰 영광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묵묵히 견디어냅시다. 하나님의 위로가 사명 감당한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